언니.
대한민국의 국뽕은 북한에서 더 넘쳐나요.
저 자부심.
이게 어디 낀지 아니? 아래 동네 깨다. 아, 누가 뭐 이란가?
뭐라?
아, 나 진짜 아래 동네 깨 너 뭐 이라니?
<laughs> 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비타민 설미입니다.
네, 토끼토끼 옥토끼 한수입니다.
토끼네 햇님 여러분들도 건강하셨습니까?
네.
비타민 천사 여러분들도 아울러 건강하셨습니까?
<laughs>
오랜만에 옥토끼를 모셨습니다. 아, 우리 네, 모르겠어요.
몇 년 말이에요?
토끼 너무너무 바빠갖고.
어머니 이제 아니 누가 바쁜데 똑바로 하자 우리.
자, 알았어.
어.
모르겠어. 나는 <laughs> 쓸데없이 영양가 없이 바쁜 썰미가 옥토끼에 좀 고를 좀 빼먹으러 왔습니다. 또 이제 동남아 식당에서 또 근무한, 네, 북한 사람의 신분을 가지고 남조선 사람의 지갑을 털던 또 솜씨 있는 예민아이가 아닙니까, 이동무?
아, 네. 합법적으로 털었어요, 언니.
무슨 합법?
아, 합법에서.
정문이 법도에 따라서 합법적이지.
<laughs> 그 기준에 따라서 합법적으로.
<laughs> 합법적으로 이제 돈을 털던 우리 한수애 씨가 평양 식당 이야기를 할 때 보면 그 평양 직원들이 혁명의 진짜 철천지 원수잖아요, 우리 남조선이.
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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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원수들에게 그 적개심을 가지고 우리는 팔잖아, 냉면을.
그쵸.
그러는데 그러면서도 이거 하나만은 빠져 있었답니다. 남조선 물건.
모카골드 있잖아요. 맥심 모카골드.
어머나, 골드.
이거 다 해. 북한 식당 애들이 그 중국이나 거기선 싸니까. 북한에 들어가면 더 비싸니까 그거를 직배송해 오는 거지.
그래서 목화골도 우리 집에 있었는데 사기가 힘들었습니다. 이 예민아이들이 맨날 오지 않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이 예민아이들이 맨날 평양에 짐을 안 붙여요.
어.
3년씩 일하다가 한 사람이 들어가면 부르는 게 값이야.
이래는 항상 부르는 게, 시가.
가격이 없어요. 야, 그래서 그게 비쌌구나.
응. 북한은 정말 당 간부, 연락처 간부, 내 그, 못 먹어!
그것도 맨날 뭐 손님 올 때 있잖아. 탁 타놓으면 그 냄새가 기가 막히지.
어. 아, 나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더라고. 나는 못 먹어봤으니까.
나는 내 소원이 그때 저 맥심을 500짜리 잔에다가 꼴똥!
어. 응. <laughs>
나 진짜 그거 한 5개 털어넣어서 원샷 하고 싶은 게 소원이었어요.
아, 진짜 언니?
너무 맛있는데 너무 비싸고 돈 주고도 살 수 없은 제품이 말려 있으니까 진짜 그 귀한 거를 한국에 오니까 진짜 야, 세차장 가봐라.
어. 어. 돈 주고 살수, 어.
부류별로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 티백.
공짜로.
그리고 좋아하는 물건이 정말 의외의 물건인데요.
응. 응.
한국 기저귀.
아, 한국 거도? 외국 거예요, 한국 거예요?
한국 거. 한국 거.
딱 한국 거 돼야 돼.
왜냐면 한글이 박혀 있어야 돼요. 오죽했으면 내가 이 동남아 우리 친구들이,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한국 기저귀는 너무 좋다는 거 알기 때문에 한국 기저귀 언니 보솜이 알죠? 근데 그 보솜이가 그때 그 동남아 아예 싹쓸이 했었어요.
어머나.
그게 이제 다 수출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동남아에서 너무 잘 사는 사람들이 그거를 쓰다가 이제 버리고 그 마지막에 이런 그 속뚜껑에 보솜이라고 쓴 거 이제 그거를 이제 반창고를 누가 버렸나 봐. 근데 동남아 이 친구들이 이게 한국 거고 너무 귀한 거니까 오토바이에다 장식품으로 스티커를 딱 붙여놨는데 한글을 몰라서 거꾸로 붙여놨어. 보섬이를 이렇게 해야 봐야 보섬이가 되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저게 뭐야 라고 봤더니 한국 기저귀더라고요.
아, 어. 근데 그게 내일 1호라고.
근데 당간부들 나이쯤 되면 손자들이 이제 태어날 나이예요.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보섬이를 좀 가져와라는 편지들이 수없이 날라와요.
응, 응.
일회용 기저귀.
맞아. 북한에서는 일회용 기저귀라고 하겠지.
일회용 기저귀라 그러잖아요.
아마, 어.
그러면서 그거 좀 좋은 걸로 좀 사보내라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와요.
응.
니네 동생이 어디를 좀 가야 되는데 당간부를 찾아가야 되는데 성의 표시를 해야 되니까 좋은 걸로 거기 <laughs> 알아들어야 돼.
어, 맞아. 응. 어, 맞아. 좋은 걸. 그게 남조선 겁니다. 좋은 걸로라는 말이 그거라며. 여기는, 그게 남조선 거래요.
좋은 걸로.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거면 다 이제 Made in Korea가 박힌.
응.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또 사러 이제 나가죠.
응.
한국마트에 나가가지고.
아, 한국 마트가 있구나.
그래서 이제 보섬이를 이제 탁 사가지고 매직으로 또 와서 또 앉아서 지우는 거야.
응. 버선지. 응.
새까만 매직으로.
응, 응.
근데 이제 또 이 세간놈들이 이제 이게 그게 아세톤으로 이제 또 지워본다.
알았어. 아세톤.
<laughs> 아, 그래서 그걸 이제 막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그게 뭘로 하면 이제 지워진다고 이제 또 들어가지고 글자를 지우느라고.
아예.
왜냐면 같은 한글을 쓰잖아.
나 갑자기 생각났어. 아이템이.
뭔데?
평양식당 앞에 가서 백두산 이렇게 하고 하기스 기석이 팔 거야.
아, <laughs> 그럼 되겠다. 아, 그럼 됐다.
금강산, 백두산 1호 은하수.
그래서 묘향산, 뭐 좋다. 야, 은하수 좋다.
이야.
그러면 그거를 이제 싸가지고 보내는 거야. 보내면 평양에서 이제 다 천기저귀를 쓰는데 이제 당간부 손녀 손자로 태어나면 어떤 특권이 지어지냐면 매일은 못 써요.
응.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처럼 한 번 쓰고 탁 버리는 이런 기저귀는 우리 수정이 딱 빼서 딱 버리거든요 이제.
응. <laughs> 찡찡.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되고 정말 어디 멀리 가야 되거나 그때마다 이제 예비로 정말 비상용으로 한두 개씩 챙겨나가서 다 다른 엄마들 보는 앞에서 일회용 기저귀를 착 채우면 엉덩이에다
뒤에다 보솜이 딱 쓴 거. <laughs> 엉덩이에 보솜이 딱 지나고.
엉덩이에 보섬이. 그러면 이제 지나가면 이제 북한 사람들이 이제 야, 일회용 기저귀, 일회용 기저귀.
일회용 기저귀.
저 집 잘 산다. 근데 그렇게 당간부들은 그렇게 한국 제품을 쓰지만 거기 또 중 브랜드가 이제 현지 기저귀.
응. 응, 중브랜드. 현지. 현지 기저귀. 현지 기저귀가 동남아 기저귀입니다.
현지 기저귀. 동남아 기저귀인데 그거 이제 태국 건데 그것도 좋긴 한데
북한 거보단 좋지. 북한에는 없으니까.
아예 없잖아요.
응.
애기들이 짓무른대요. 그러면서 꼭 이런 문구를 달아요.
응.
애기가 엉덩이가 짓물렀다. <laughs> 좋은 걸로다가 좀.
저 북한에서 그런 편지 다 이제 검사 받거든요.
검사 남조선이라는 말 쓰면 안 돼요.
<laughs> 어, 응,
끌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좋은 걸로. 그리고 이제 우리 엄마처럼 이런 아이템 마니아들.
응, 어, 응.
주방은 아이템빨이다 이러신 분들은 밥솥.
어, 맞아. 응, 좋은 밥솥으로다가.
쿠쿠 하세요.
말하는 밥솥으로다가.
쿠쿠. 내가 오늘 며칠 해서 필립스 전기밥솥을 한 7개 탔고 뭐 쟁여놨고 선풍기 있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면 그거 다 팔아서 모아서 좋은 걸로다가 하나 가져.
아, 필립스 7개 필요 없대요.
<laughs>
쿠쿠 하나 가져라 이 말이.
그 말이야, 그 말이야. 그 말인 거야.
<laughs> 야, 다 간첩들이네.
그러니까
뭔가 암호가 통하네 거기요.
나 그걸 또 개똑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거야.
찰떡같이.
그 들어왔던 땡땡 언니가 가져왔던데 엄마는 그게 너무 부럽더라.
응.
그럼 딸 입장에서 씨, 우리 엄마 부러워하는데 사가야지.
쿠쿠 사가야 되겠구나요.
이런 생각도 하죠. 그리고 또 인기 있는 제품 뭔 줄 알아요?
응.
라면.
아, 그거야 뭐 과학이지.
스팸.
야, 스팸 잘 사. 역시 너는 좀 달랐구나. <laughs> 스팸까지는 못 생각했습니다.
스팸이랑 스팸이랑 라면, 신라면.
응. 아, 그래, 한국 거.
한국 거.
다른 것도 갖다 주면 안 된다. 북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안 돼,
여러분, 팔도강산 뭐 예를 들어 오뚜기 뭐 안 돼.
뚜기, 오뚜기시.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딱 신라면에야 한국 게요. 아니면 가짠가 해.
가짠가요? 왜냐면, 그리고 이제 파는 사람들이 다 이런 옵션을 붙여. 원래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얘네가 이게 너무 많이 가져와서 이거 좀 몇 개를 처분하는 거래.
응, 몇 개 없어.
없어. 이제, 몇 개 없어.
이제 평양에 가면 이제 그렇게 팔리는.
그러면 이제 그 동네에서 잘 살다는 엄마들이 다 냄새를 맡고 와요. 와서.
응, 없어서 못 팔아? 한국 없어.
진짜 없어서 못 팔아요.
응.
그래서 이제 언니들이 그 재탕생이라고 하는 한 번 왔다 다시 가고픈 애들이 자기는 나가서 그 무슨 세탁기는 이런 거 절대 안 사온다 그래요.
어, 한번 갔다 다시 떨어. 맞아.
다 장사할 물건 사. 왜냐면 3배, 4배 가격이 튀니까.
10배도 붙입니다. 없는 거는 10배도 붙여.
없는 거. 언니, 대한민국 화장품 완전 싸모님의 싸모님들이 와서.
아, 그래. 한글로 쓰면 일단 끝났어요. 그게 무슨 브랜드인지 몰라요.
그거 근데 몰라. 우리 엄마가 나는 우리 딸 진짜 남조선 화장품 떨구지 않아. 막 그래서 우리 엄마가 항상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에서 내가 쓰던 브랜드를 찾아 산만리를 한번 해봤어요. 도대체 어디서 파냐.
없지. 없어요. 중국에 있어요.
뭐, 나 찾았어.
그 브랜드 어디 있어?
사장님이 미쳤어요. <laughs> 사장 처분합니다.
처분해요?
거기에 유리단지에 우리 오빠가 오빠 나 이거 진짜 약간 야 그거 동네 할머니들 다 안 쓰는 거야. 야 그거 내려놔.
나로.
내려.
네, 그래도 이거 쓰던 여자야.
이거 <laughs> 내가 막 냄새 맡아보면서 아 진짜 이거 냄새 진짜 맞아 언니.
그게 어제 향수병이지.
아 내가 진짜 대한민국 제품 쓴다고 어깨뽕 탁 올라가가지고 그거 탁 꺼내면 화장품 가방에서 꺼내면 애들이 어머 언니 막 이래.
사람들
언니 이거 남조선 거나요? 막 이래. <laughs> 이러는데 그래서
아니야. <laughs> 펜으로 탁 이어놓고 일부러. 그래서 중국 거도요. <laughs> 어떤 머리 좋은 년들은 중국 거에다가 굳이 made in China는 안 째게도 되거든요. 매직펜 안 해도 되는데 거기다 매직펜 탁 해놨는데 나중에 장마당 나가니까 중국 거 까뜩한 거야.
아.
속해왔지. 아, 별것들이 다 있어.
야, 난 그게 뭐냐면 나는 발라보면 알았어. 발림.
착 보고 아 이거 중국 거네요. 그 남조선병에 중국 거 넣어서 파는 그런 병수지 파는 사람이 또 따로 있었어.
똥싼? 당연하죠. 그거 얼마나 비싼데. 남조선 뿅도 엄청 비싸요.
<laughs> 남조선병 엄청 비싸.
화장품 통도.
<laughs> 맞아 언니.
아, 그러고 보니까 대한민국의 국뽕은 북한에 넘쳐나는 거 아세요, 여러분?
더 맞다 언니.
대한민국의 국뽕은 북한에서 더 넘쳐나요.
저 자부심.
이게 어디 낀지 아니? 아래 동네 깨다. 아, 누가 뭐 이란가?
뭐라?
아, 나 진짜 아래 동네 깨, 너 뭐 이라니?
<laughs>
<laughs>
그리고 언니 그거 알아요? 프라이팬.
너 유명해요? 야, 모르지. 우리 지방에서는 언제 후라이팬까지는.
아. 프라이팬이 어느 동네 어디 가면 거기 맨 대한민국 그런 건데 거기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뭐가 좋아하냐고 안 탄대 안 들러붙는데 이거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 혼자서 알아서 이러잖아.
응. 응. 계란 후라이가 완전 대박. 알았어.
어 다 타보 그냥 옆에 그냥 새까맣게 타잖아.
이제 생각해보니까 북한은 다 타버리잖아. 응. 응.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부러워했었어요.
응.
나는 언제 한번 저런 거 써보나 뭐 이런 생각 해봤고 양념들 그 양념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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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다. 소고기, 쇠고기 다시.
쇠고기 대 다시다. 그거 완전 장마당에 이렇게 장사꾼들이 여기다 이렇게 숨기고 치마 밑에 숨기고 있어.
엄청 비싸게 팔잖아.
엄청 비싼데 앞에 막 만내기 그 있잖아요.
응.
아지나모토 그거 다 팔다가 조금 잘 살아봐요. 그러면 탁 여기 다시다 치마 착 치면서 여기 다시다 있다고.
심말았어. 응. 말도 안 하잖아, 눈으로.
그러면
다 이렇게 하면 얼마 이러면 달러로.
달러. 아니 다 몽땅 다 거의 다 공작원 수준이야 언니.
아니, 다 깐첩들이라니까.
장마당 나가면 무언이 무 <laughs> 이렇게
2400만 명이 다 깐첩들이야, 북한은. 이야, 한국 국뽕을 거기서 차오름에 살려니까 얼마나 심장이 터지겠습니까, 여러분.
차가워. 그러게.
다시다뿐만 아니라 우리 내가 있던 라선에서는 또 한국 제품 뭐가 인기 있었었냐면 저기, 아, 저거 뭐던가 우리?
음. 쇠고기면?
그 노랗게 밥 카레!
카레. 아.
카레가 엄청 유명했어요. 카레 있으면 잘 사는 집. 그 카레로 심지어 카레밥도 해먹지만 그 카레가 무슨 다시다 같은 역할을 하는지 잘 사는 집 가면 감자 반찬에도 카레, 국에도 카레, 손님이 오면 카레를 넣어.
아, 아, 어. 어. 카레 조금 넣어? 아,
<laughs> 야, 무슨 인도요, 인도?
<laughs> 진짜.
뭐 카레로 모든 음식에 다 넣게? 그 카레 냄새 나면 이 집 잘 사는 집인 거야.
아.
그냥 기하면 다 손님한테, 북한은 기하면 다 욕거든요.
그거 다 북한 식당 나갔던 애들이 이제 그래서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이제 문화, 한국의 제품들을 해외에 나왔던 친구들이 아주 쌍심지를 켜고 그들이 자기가 직접 써보고, 소비자잖아.
음. 네.
써보고 좋으니까 가져다 파는 거야.
그리고 리뷰 해주잖아 언니.
리뷰, 맞아, 맞아. 리뷰를 아주.
그 잘 사는 집 사모님들이 야 수혜야 만약에 내가 갔다 오면 야 내가 이런 제품을 샀는데 말이야 이거 뭐 이런 거 좀 알아?
응. 응.
그러면 이제 탁 보고 이제
응. 아, 이거요? 아, 이거, 이거 한국 사람도 안 써요. 뭐, 이런 거 한번 자기 집 그냥.
뭐, 그죠, 그래요.
<laughs> 아, 별로 뭐 인기도 없는데 뭘 그렇게.
뭐, 그래요. 이 정도.
<laughs> 주사를 그래.
탁 이러면서 뭐 아는 여자처럼 주싸네.
응.
<laughs> 그럽니다.
야, 여러분, 그러던 우리가 오늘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Made in Korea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왜 이래 이게 차이나게.
그러니까 심지어 여러분 우리 공기도 남조선 공기 마시면.
아, 그래요.
하.
이거 우리는 이제 남조선 물에 물들 대로 물든 여자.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옥토끼 한수애 동무랑 재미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북한 사람들 이제 해외로 나와서 한국 제품에 물들어서 이들이 가장 사랑하는 평양 갈 때 꼭 챙겨가야 되는 물건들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Made in Korea 넘쳐나는 대한민국에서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